예, 감사합니다. 우리 잠언 십팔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잠언 십팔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악한 자가 이를 때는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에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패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공동체 내에서 우리가 어떻게 지혜롭게 살 건가, 특히 말에 대해서 우리에게 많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잠언서를 읽어보면 제일 많은 주제가 이 말과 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혜롭게 사는데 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의 마음 바탕에서 이 말이 나오는데 우리 마음 바탕이 어떻게 생겼는가가 정말 중요합니다. 어, 제가 이제 밤에 인도 선교를 놓고 실험하면서 어, 왜 그때 전에 했던 그 데이비드한테는 이 제자 영이 안 흘러갔는데 피터한테는 흘러갔을까? 이 두 가지 가지고 많이 실험하고 어, 고민도 해보고 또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도 많이 생각해 봤는데, 이 중요한 게 뭐냐면요, 우리가 이 마음판이 잘 이게 형성이 돼야 돼요. 마음판에 상처가 있으면 씻김 받아야 되고 좋은 성품이 형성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를 가장 잘 알 수 있는 것은 내 자녀를 보면 압니다. 내 자녀가 신앙생활을 시원찮게 하면 내 마음밭을 잘 살펴봐야 돼요. 우린 다른 데서 자꾸 이유를 찾지 말고 어, 부모인 나가 좋은 거울이 되었느냐, 이걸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처음에 이제 마니푸르에 칠칠신학교를 하면서 데이빗이라는 이 친구를 총장으로 세우고 어, 재정을 많이 갖다 이렇게 신학교 운영과 이 교회를 짓는데 해봤는데 어, 지금도 그렇게 보니까 이 친구가 순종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이 친구가 늘 저보고 보수라 그러고 따르겠다고 늘 했는데 진정한 순종은 안 됐던 것 같아요. 예, 피터란 친구를 이천구 년에 이제 미국에 유학 갔다 와서 저희 교회에서 만났는데 어, 그때 제가 긴 멘토링을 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앞으로 이렇게 선교해라, 이렇게 꼭 해보자, 이렇게 어, 제가 앞에 대비도 하고 하면서 많이 실수한 것들하고 또 앞으로 이 미래 비전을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를 얘기했는데, 이번에 책을 쓰면서 이천구 년에 멘토링한 것을 쭉 이렇게 적은 것을 보니까 그대로 한 거예요. 우리 민현성 교사님 이제 적고 정리를 했는데 저보고 하는 얘기가, 목사님 이천구 년에 멘토링 그대로 했네요. 그대로 하니까 됐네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근데 피터는 저랑 늘 만나면 항상 노트를 갖고 다녀요. 노트에 적어요. 그럼 다음 만나면 제가 이제 그 노트 펴봐라. 지난번에 내가 멘토링 해준 거 실천한 거 얘기해봐라. 안 된 거 얘기해봐라. 실천한 건 제가 칭찬해주고, 안 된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겠니? 이렇게 하고 이제 또 새로운 멘토링을 이렇게 쭉 해왔는데, 어, 하나님 복을 주셨어요. 지금 그렇게 보니까 피터는 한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 순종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그러고, 되는 것은 계속 증가를 시켜가지고 어, 좋은 제자들을 세워냈는데요. 여러분들이 사람을 세우려면 순종이 안 되는 사람은 사람이 안 세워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제자로 세워질 사람은 예수님을 첫째는 따라야 되고요. 그 다음 멘토를 따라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제자 안 나옵니다. 계속 비뚤비뚤 하다가 흩어질 사람은 흩어지고 말 많은 사람 말 많고 이렇게 됩니다. 제가 이제 선교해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잠언서 말씀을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래도 이 땅에 살았던 사람 가운데 가장 지혜로운 사람 한 사람 꼽으면 누구예요? 솔로몬이잖아요. 그런 전반부는 굉장히 기도를 많이 했어요. 말씀 가운데 살았어요. 다윗으로부터 말씀 맡은 자로 세워졌어요. 가정식탁 예배 드렸어요.
이 솔로몬이 잠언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직접 경험한 거잖아요. 실제 해본 것을 여기서 적어놨잖아요. 여러분, 여기 나오는 잠언을요, 두 가지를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고 실천해 보세요. 돈에 관심이 많은 분은요, 일에 관심이 많은 분은 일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읽으면서 일에 관한 이야기, 돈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쭉 구절을 뽑아보세요. 제일 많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한 구절 한 구절 실천해 보세요. 한 두 달 한번 그래 해보세요. 여러분 삶이 달라질 겁니다. 사업도에 하나님 복이 임할 것입니다. 여러분 일대 하나님이 함께하는 걸 경험할 겁니다. 그게 잘 되면은 두 번째는 말에 관한 글귀를 다 뽑아보세요. 말에 관한 얘기가 너무 많이 나와요. 자신의 말을 고쳐나가십시오. 그래야 나도 살고 가정도 살고 내 자녀도 살고 셀 식구도 삽니다. 말도 삽니다. 우린 쉽게 쉽게 하려다 보니까 안 돼요. 꾸준하게 이 말씀에 순종하면서 안 되는 부분은 왜 안 될까 고민해보고 되는 것은 계속 실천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또 선한 영향을 미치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멘토를 신뢰할 때에 나도 변화가 되고 제자가 나옵니다. 이 최고 행복한 인생입니다. 어, 제가 피터를 키워보고 참 총회를 하면 제가 정말 신났어요. 지엠에서 그 세계 총회 선교회 그쪽에도 정책적인 약해서 어, 이사장으로 나올 사람들과 계속 제가 소통을 하고 있는데, 어, 선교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정책과 이 전략의 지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 가정을 어떻게 세워가느냐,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을셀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공동체를 세워가면서 우리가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자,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가 있어요. 공동체는 하나 되게 해야 되는데 무리에게서 자꾸 갈라지게 하는, 자기 중심의 말을 하거나 안 좋은 말을 하거나 부정적인 말을 하거나 자기 생각의 중심을 말하거나, 이렇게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게 하는 자가 있어요. 이 사람은 어떻다고요? 자기의 소욕을 따르는 자란 말이에요. 자기의 욕심, 자기의 생각, 내가 최고 옳다 이렇게 생각하는 자기 경험을 통해서 자기가 이렇다는 자기 소욕을 따른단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따른다 그러면서 자기 소욕을 따릅니다. 어, 지난 월요일은 제가 통영 큰숙의 공정현 목사님하고 이 서울 근처에 가서 이제 제자를 세우는 멘토링 제가 강의하고 어, 공 목사님이 사례 발표 쭉 했어요. 어, 오감이 계속 하는 얘기가 뭐냐면, 보이는 목사님에게 순종 안 되는 사람이 안 보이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순종된 거짓말이라는 거 자기가 수없이 했더니 사람들에게 많은 변화가 왔다. 그 얘기를 오감이 계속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보이는 목사님께 순종 안 되는 사람이 안 보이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은 거짓말이다. 우리는 왜 그러냐면 자기한테 속는 거예요. 수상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한다고 그래요. 하나님 신뢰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자기를 신뢰하는 거예요. 자기 소욕을 따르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많은 사람 여기에 속아요. 이거 안 바꾸면 계속 공동체에 도움이 안 됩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고 그러잖아요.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한다. 자기가 최고라 생각하니까, 자기 소욕을 따르니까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게 되는 거죠. 자, 이 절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미련한 자, 풀, 그 어리석은 자. 어리석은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해요. 명철, understanding, 이 분별력, 이 기뻐하지 않아요. 자기가 옳다는 거야. 그래서 자기 의사를 드러내기를만 기뻐한다. 자기 얘기만 자꾸 하는 사람 조심해야 됩니다. 공동체 내에 자기 얘기만 자꾸 하는 사람, 안 좋은 쪽으로 선동하는 사람, 여러분 이걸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 솔로몬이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니라. 자기만 자꾸 옳대요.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의사가 뭔가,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뭐지? 또 알아도 덕을 위해서 조용합니다. 이게 공동체를 살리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쭉 새벽 기도를 인도해 보면 일 년 내내 새벽에 이렇게 나오기를 힘쓰는 분들이 있어요. 일 년 내내 새벽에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이분들을 정말 보배로 생각합니다. 하나님 음성을 듣는데 귀를 기울이고 있잖아요. 마음께, 마음이 하나님께 가 있잖아요. 이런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혼자 기도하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목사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지 흐름이 같이 간단 말이죠. 비전이 흘러간단 말이죠. 자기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지 않는단 말이죠. 많은 사람들은 자기 의사를 드러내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많은 사람이 이렇게 착각을 해요.
어, 솔로몬은 우리에게 어리석은 사람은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요, 자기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한대요. 여러분, 자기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는 사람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정말 손해봅니다. 우리는 어떻게든지 하나님을 드러내야 되고 리더십을 세워줘야 되고, 그래서 공동체가 바로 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을 신뢰하고 리더십을 신뢰할 때에 따라온 사람들이 순종이 되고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제자로 세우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대인들은 어떻게 가정신탁 예배가 될까? 저는 참 궁금했어요. 사실 가정신탁 예배하면 잘 안 되잖아요. 애들 순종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잖아요. 유대인들은 어릴 때에 악한 생각을 꺾어버려요. 순종 안 하면 안 되게 만들어요. 순종이 되니까 이제 하브루타가 되고 가정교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이런 공동체를 세우십시오. 그것이 내가 사는 길이에요. 내 자식이 사는 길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자기 의사, 자기 소욕, 이거 따라가면 자기는 자기가 옳다고. 그렇지 않습니다. 어, 공동체는 덕을 세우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기 소욕, 자기 의사보다도 공동체가 함께 가서 예수님께 모든 초점이 맞춰지도록, 리더십 라인의 흐름이 흘러가도록, 이렇게 되는 거에 공동체를 세우는데 같이 사는 길이에요. 그래야지 그 다음에 제자들이 잘 나와요. 저기도 제자가 나오는 라인이 있는 그 리더십하고 그렇지 않는 리더십을 우리가 종종 왜 그럴까 왜 그럴까 많이 실험해봐요. 가장 중요한 것은 리더십을 신뢰하느냐 문제, 순종하는 문제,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안 그러면 자기 소욕에 따르죠. 자기 의사만 드러내기를 기뻐하죠. 그렇다고 자기가 옳다고 그래. 여러분, 나보다 더 높은 데서 보는 사람이 있다는 거 알아셔야 돼요. 내가 이천 미터에서 보고 있다면 오천 미터에서 보고 있는 사람이 더 멀리 보잖아요. 하나님은 무한대에서 보고 계시잖아요. 어, 여러분, 자기를 내려놓으십시오. 자기 의사 드러내지 마십시오. 자기 소욕 따라가지 마십시오. 가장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우리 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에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악한 자가 이를 때는 멸시도 따라온대요. 여러분, 악한 자 따라가면 나도 멸시당합니다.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에는 능욕도 함께 온대요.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 따라가십시오. 지혜로운 길로 가십시오. 말 많은 사람 따라가지 마십시오. 말이 없으면서도 지혜로운 사람, 공동체를 세우는 사람, 이런 사람 따라가면 내가 존귀 여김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자, 사 절 읽어볼까요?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아, 명철한 자의 입은요, 그 깊은 물과 같아요. 깊은 물은 소리도 없지만은 우리에게 매우 유익을 줍니다. 같은 지혜의 샘은 그 갖고 지혜의 샘은 뭐예요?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다. 지혜의 샘은 깊어요. 말이 없는 것 같은데도 거기서 솟구쳐 흘러서 우리를 시원하게 해주고 아주 맛있게 해줍니다. 샘이 깊으면 물이 시원하고 맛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깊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 되십시오. 지혜의 샘에서 길러내는 물을 마십시오. 자, 오 절 읽어볼까요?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악인을 두둔한다. 악인에게 무죄를 판결하고 이렇게 해요. 어, 저는 법을 했기 때문에 이제 신문 보면서 이제 아무래도 이 정치에 관한 거 많이 보게 되죠. 참 안타까운 게 너무 많죠. 특히 전 정권 때는 뭐 재판 엉터리가 너무 많았죠. 재판관을 그냥, 그냥 사건 붙들고 있는 거야. 저리 보면 김아목의 판사는, 여자 판사인데 사 년 동안 붙들고 있는 거야. 참 악한 사람이죠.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다. 그러니까 재판은 공정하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신속하게 돼요. 선거법 재판은 원래 육 개월 내에 끝나야 돼. 근데 계속 붙들고 있어요. 우리가 이 사법부가 잘 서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되고 나서 좀 낫습니다. 그래 국민의 인권이 보장이 되는 거예요. 우리 자신들이 행복하게 살 수가 있어요. 자, 육 절 읽어볼게요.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의 매를 자청하니라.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자꾸 일으켜요. 그럼 자꾸 다툼을 일으키는 말을 하면 정말로 입술을 닫아야 됩니다. 예, 자기가 대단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진짜 덕 있는 사람은 현명하게 합니다. 항상 공동체를 세우고 리더십을 세워줍니다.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킨다잖아요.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한다잖아요. 다툼을 일으키니까 매 맞게 된다는 거죠. 꼭 여러분 입술을 현명하고 지혜롭게 공동체를 살리는 말만 하십시오. 그 말만 하기도 우리는 바빠요. 공동체를 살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리더십을 세워주십시오. 그래, 여러분도 살고 여러분 자녀도 살고 제자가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 칠 절 읽어볼게요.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리라. 미련한 자의 입은 뭐가 돼요? 결국 멸망 안 돼요. 그의 입술은 뭐예요? 영혼의 그물이 된대요. 그러니까 결국은 영혼이 바로 서지 못한다는 거죠. 어, 여러분이 쭉 사람들을 세워보고 이렇게 해오면서 사람이 안 섰을 때는 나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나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남 얘기하면 안 됩니다. 아, 내 마음 밭을 바, 가꾸십시오. 말을 바꾸십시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덕스럽게 살아가십시오. 그래서 사람들이 붙게 되고요. 그 사람들의 제자 라인을 통해서 이렇게 제자가 재생산됩니다. 그게 예수 믿는 정상적인 사람입니다. 우리 팔 절 읽어볼까요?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씨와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 이 자기 자신이 이게 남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이죠. 정말 위험한 사람이죠. 별씨과 같아. 그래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대. 남의 험담하고 안 좋은 말 하면요, 그거 듣는 사람 뱃속 깊이 내려가갖고 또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또 말하고 공동체를 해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공동체를 해치는 말을 하지 마십시오. 공동체가 깨지면 내가 손해봅니다. 내가 서지 않습니다. 내 자녀가 안 섭니다. 항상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말, 덕을 세우는 말을 하십시오. 그럼 공동체도 서고 나도 서고 자녀도 잘 됩니다. 이 원리를 한번 잘 깨달아 보십시오. 우리 입술에 늘 파수꾼을 세워야 돼요. 말하는 그렇게 중요하단 말이죠. 자, 구 절 읽어볼게요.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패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재정에 관한 말씀을 제가 쭉 뽑아보면서 부지런히 일하란 말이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부지런히 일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 지혜를 얻어야 돼요. 그 다음 부지런히 일해야 돼요. 근데 게으른 자야 패가하는 자의 형제라. 패가 가문을 망하게 하는 자의 형제다. 부지런히 하십시오. 어저녁에 식당에서 그 만두 떡국을 끓여서 먹었는데 참 맛있어요. 너무 좀 좋더라고요.
저는 야, 하늘에서 내려왔나 생각 드는 건 맛있더라고. 우리가 이 정성스럽게 대접하는 거, 부지런히 하는 게 굉장히 소중해요. 그럼 게스트들이 감동받고 그들이 또 나중에 식당에 들어와서 그렇게 또 밥을 짓고, 이게 계속 흐름이 흘러가는 거예요. 굉장히 소중한 거예요. 자, 십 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여호와 이름은 견고한 망대래요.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악마는 쫓겨가고요. 예수 이름으로 구원을 받고요. 예수 이름으로 능력이 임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예요. 견고한 망대가 있으면 적이 쳐들어와도 안전합니다. 의인은 그리로 들어가는, 달려가서 안전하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신뢰하십시오. 리더십을 신뢰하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이 사는 길입니다. 그것이 안전한 길이에요. 자, 우리 십일 절 같이 읽어볼게요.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참 부자 참 좋죠? 재물 얼마나 좋습니까? 견고한 성이라. 부자들은 야, 돈 있으니까 나는 뭐 좋아, 견고한 성과 같아. 내가 행복하게 살 거야. 돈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아. 그 오늘 솔로몬 정말 세계에서 제일 부자였잖아요. 얼마나 부자였습니까? 그가 경험한 얘기를 지금 해요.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리라. 그러니까 부자가 재물을 높은 성벽같이 여겨요. 그러나 그 재물은 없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부자가 재물을 견고한 성이라 높은 성벽같이 여기고 결국은 사라질 때가 온다는 거지. 이게 앞절하고 연결하면 뭐예요? 우리의 견고한 성은 누구예요? 여호와 이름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게 견고한 성이지 재물을 신뢰하는 것이 견고한 성이 아니다. 이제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늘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물질은 왔다 가도 가는 거예요. 필요한 사람이 가는 게 물질이에요. 자, 우리 십이 절 읽어볼게요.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사람의 그 마음의 교만, 교만은 자기를 높이는 거예요. 남을 위에서 내려다보는 거야. 이게 멸망의 선봉이랍니다.
교만은 결국은 멸망해요. 자기도 멸망하고 가족도 멸망시키고 주변 사람에게 해를 끼칩니다. 겸손은 뭐라고요? 존귀의 앞잡이니라. 존귀의 길잡이니라. 나를 낮추는 거야. 상대방을 높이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건 뭐예요? 존귀의 길잡이다. 하나님을 존귀하게 하시고요, 또 다른 사람들에게 존귀하게 하는 길잡이가 되는 역할을 한단 말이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공동체는 중요합니다. 가족 공동체, 셀 공동체, 교회 공동체, 마을 공동체 정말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세울 수 있을까요? 여러분, 덕이 되는 말을 하십시오. 이 입술에 모든 게 달렸어요. 입술에 있는 건 마, 마음에서 나와요. 마음을 잘 개간하십시오. 지혜로운 말, 명철한 말, 세우는 말 하십시오. 안 좋은 말은 입 밖에 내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리더십을 세우십시오. 그래야 내가 살고 제자가 나옵니다. 겸손하십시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한 영혼 한 영혼을 세워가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존귀하게 하늘의 상이 크도록 축복해 주십니다.